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월 십팔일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지은 시이고요. 굉장히 긴 시 중에 하나이지만 또 제가 사랑하는 시 중에 하나입니다. 앞으로 세 차례에 걸쳐서 이 시를 좀 살펴보고자 하고요. 오늘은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좀 깊이 살펴보아야 될 것은 표제어입니다. 표제어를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되. 여기 표제를 보면 이제 두 가지 상황을 언급하죠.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그리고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 참으로 지루하게 도망자의 신분을 다 끝내고 이제 자유의 아침을 맞이하였을 때의 그때 시점에 지은 시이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이 표제어를 볼 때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이제 다 해방되고 그리고 싸움이 종식된 상황을 느꼈을 때 어쩌면 다윗이 황혼기에 자기의 산전수전을 다 겪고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 시기에 뒤를 돌아보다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싸움의 주도권이 계셨고 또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고 하는 그 깊은 그 인생의 무게감과 그 인생의 그 깊은 강을 강에서 퍼올리는 듯한 그런 시의 느낌을 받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지난주에 한 우리 목회자분들과 대화를 할 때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하나님은 시인이시고 우리는 하나의 시와 같다. 우리를 만드셔 놓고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어 가실 뿐만 아니라 시의 향기, 또 시와 같은 그 아름다운 인생들을 만들어가는 거 말입니다. 저는 오늘 이 다윗의 시를 읽으면서 인생의 황혼기에 이와 같은 시 한 편을 짓고 눈을 감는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마음을 가져봅니다. 그의 인생을 다 뒤를 돌아보고 그리고 이렇게 시를 읊듯이 하나님 앞에 안길 때 또 이 세상에 아름다운 시 한 편을 남기고 인생을 마감하는 것도 그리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어, 다윗의 시를 한번 만나보시죠. 그 유명한 다윗의 시 일 편의 십팔 편의 일 절을 보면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윗의 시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자, 다윗의 중심과 진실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바로 시를 읽는 것보다는 그냥 여운이 좀 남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소, 이 첫 소절로 깊이와 무게가 느, 느껴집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예, 이 시 한 절로 끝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어, 사실 다윗이 그의 인생을 뒤돌아보고 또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그리고 사울의 손에서 벗어났을 때 얼마나 인간적으로 자랑할 것이 많았겠어요. 예를 들어 자기의 어떤 지략이나 혹은 전략, 그리고 자기의 지식이나 용맹성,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자기가 벗어났던 승리의 어떤 발판들, 이 인간들의 이 자기의 업적들을 소개할 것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 용기와 자기의 용기와 그리고 때로는 끈기, 인내 뭐 이런 것들을 자기 스스로 혹은 또 부하들이 그렇게 마련해서 그의 인생을 이렇게 노래하듯이 시를 지을 확률이 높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이 일 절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힘이 있음으로 내가 이길 수 있었다 하고 이 첫 소절에 그냥 자기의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 절을 말씀 보면은 다윗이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가 무엇인가를 결정하거나 힘을 다해서 승리해서 거머쥔 것을 얘기하지 않아요. 이 절을 말씀 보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하나님의 힘을 믿고서 그 그늘 아래 철저히 피하였던 다윗을 봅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태도는 하염없이 수동적이거나 혹은 불성실한 자세로 인생을 살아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혹은 비겁하게 피해 다녔다는 의미도 아니에요. 결정적일 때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시기도 있었고, 자기가 힘이 있어서 어, 그 동굴 속에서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지 아니하고 자기의 힘을 이용하여 다른 사람을 무참히 짓밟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이를 감당할 때까지 기다렸던 다윗의 온유함을 봅니다. 그래서 저는 다윗을 생각하면 이게 거대하게 흐르는 강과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물이라는 것이 참 때로 우리가 절대로 필요한 것이기도 하고, 우리가 마셔서 생명수 같은 것이지만 이것이 함께 모여 있을 때는 굉장한 힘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온유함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 아니에요? 힘을 쓸 때 쓰고 쓰지 아니할 때 쓰지 아니하는 것. 물이 부드러우면서도 강함을 갖고 있는 것을 성경은 온유함이라 합니다. 다윗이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첫 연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속에 많은 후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지요. 내 힘으로 이룬 것들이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였더니 이렇게 하나님께서 크신 역사를 이루셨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자, 두 번째 제가 여러분과 함께 꼭 살펴보고자 하는 메시지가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여기 사랑이라는 단어를 구약에 살펴보면, 히브리어 언어에 살펴보면 라함이라고 하는 단어로 쓰여 있습니다. 이 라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 어머니 자궁, 모태에서 나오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사랑이 자녀에 대한 것은 자기의 피부치와 같고 자기의 그 디엔에이가 다 섞여 있고 고통 속에서 난 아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랑과 긍휼, 자비가 한꺼번에 들어가는 그 사랑을 바로 라함이라 하죠. 그런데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뭐 태초부터 자기가 하나님에 의하여 만들어지고 조직된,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이 우주라는 공간 안에 또 지구라는 공간 안에 마치 하나님의 그 자궁 속에 들어가서 자기가 태어난 듯한 느낌. 그래서 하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사랑의 표현이 바로 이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관계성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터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거의 인생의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 절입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오 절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이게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거죠. 그런데 바, 바로 그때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자, 여기서 다윗의 사랑의 표현을 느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요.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누구 하나님이요? 예, 자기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중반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내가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은 그의 귀를 여셔서 반드시 들으시는 하나님으로, 사랑의 하나님으로 묘사되는 다윗의 중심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 이런 다윗의 마음이 있어요. 야, 하나님이 들었어. 이제 나의 아버지가 내 기도를 들었어. 이제 너희들은 끝이야. 이런 고백이 칠 절 이하에 나오는 것 같아요. 칠 절입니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이로다. 팔 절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마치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콧김에 <laughs> 또 입, 그 입술에 막 불이 불구락불구락 하면서 하나님이 막 그 상황을 달려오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다윗이 느껴지는 모양입니다. 구 절입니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컴컴하도다. 구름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다윗이 상상의 날개를 펴지요. 하나님이 바람의 날개를 타고 오셔서 내가 기도하는 즉시 들으시고 코와 입김에 씩씩 내 부르면서 바람의 날개를 타고 급박하게 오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질문해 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저 멀리 계신 하나님입니까? 크고 강한 하나님이십니까? 어, 저는 이 봄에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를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어제 말씀드렸던 주일의 말씀과 같이 여러분의 마음이 길가와 같이 딱딱한 마음, 혹은 돌밭과 같은 마음, 혹은 가시덤불에 세상의 염려와 유혹, 그리고 재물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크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 많은 장애물들을 제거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말씀 하나 읽어드리고 기도할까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입니다. 오늘 이 하루 더 주님을 사랑하시고 오늘 다윗의 입술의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모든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구원함을 받았을 때 그의 인생의 황혼역에 이 모든 것을 뒤돌아보니 하나님이 힘이 되셨고 주를 사랑하는 고백을 통하여 아름다운 시로 그의 인생을 마감하였던 것처럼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주의 말씀을 듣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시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만나기 전에 아름다운 시 한 수 내 육체로 몸으로 신앙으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 시를 만드는 인생을 살아갑시다. 어떠한 시가 쓰여지든 하나님이 기뻐하는 시면 됩니다. 시가 짧든 길든 할 것 없이 하나님 품에 안길 때, 아, 너의 인생이 참 아름다운 시 하나였다. 그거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하루도 시로 여러분 인생을 또 잘 만들어 가시고 내일 아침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